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어, 오늘은 오월 사일입니다. 내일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들 아주 즐거운 날이 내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마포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단독주택입니다. 마포 상암 디엠씨 있죠? 상암 디엠씨 바로 옆에 위치한 어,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의 이천사백팔십육 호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상암동 십오의 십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십칠억 이천구백팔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한 번 유찰되었죠. 그래서 십삼억 팔천삼백팔십오만 팔천 원입니다. 물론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육 제곱미터입니다. 삼십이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백오십이 점 일삼 제곱미터, 약 사십육 평 정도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건축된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정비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비구역은 주거환경 개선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정비구역은 일반적으로 재개발, 재건축하는 구역을 갖다 정비구역이라고 하죠. 근데 그렇게 모두 다, 어, 허물어서, 어, 아파트를 짓는 그것은 아닙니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는 것은 그렇게 이해해 두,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칠백만, 칠백일만 팔천 원, 칠백일만 팔천 원이 공시지가입니다. 제곱미터당이죠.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발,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 바로 앞에가, 어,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입니다. 그 앞은, 어, 경의중앙선의 수색역이 되겠죠. 바로 그, 어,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바로 앞이고요. 네, 이것이 이제 상암 디엠씨가 되겠죠. 여기 뭐 와이티엠, 엠비씨 본사도 있고 와이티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송사들 또 많은 기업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 상암 디엠씨가 되겠습니다. 바로 그 옆에 지하철역 여건에서도 너무나 좋죠. 좋은 곳에 위치한 곳이다. 이것이 이제 하늘공원이 되겠고요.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보고 보면요. 어, 이렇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서 뭐 어, 얼마나 걸릴까요? 뭐 이, 삼 분 거리, 삼, 사 분 거리 정도 되겠죠? 네, 바로 여기 있는 어, 단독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물건이 있고요. 빌라가 있고, 네, 바로 앞에 있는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적벽돌로 된 어, 주택이죠. 주변은 대부분 건축을 많이 했네요. 네, 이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바로 앞에 있는 이 주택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주위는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주위는 상가주택 등이 주로 많이 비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 안쪽에 있는 이 주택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네, 적벽돌로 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단독주택입니다. 네, 단독주택 물건이 되겠죠. 들어간 입구가 되겠고요. 어, 옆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도로에서 본 후면이죠. 네, 대문이 되겠네요. 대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나오죠. 네, 어떤 출입문이 되겠고요. 측벽의 디테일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요 땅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음, 되어 있죠. 어, 제시의 부분도 일부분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땅의 향이 특히나 좋네요. 북향 땅의 어, 땅이죠. 땅 모양도 아주 예쁘고요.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이 땅을 혹시 여러분들 개발하실 때는 반드시 앞에 땅하고 뒤에 땅을 같이 결합해서 개, 개발하시면 어, 효과는 엄청나게 배가가 되겠죠. 그죠? 배가가 됩니다. 네, 오늘은 어, 여러분들 마포에 있는 어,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